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늦은 시간에 방송을 키게 되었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영상 기록을 위해서라도 늦은 시간이라서 뭐 많은 분들께서 들어오시지 못하더라도 잠깐 켰습니다. 네, 장소는 구체적으로 굳이 올리지 말아주세요. 극우 쓰레기들 때문에 또 이제 특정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특정 알아보시더라도 모르는 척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아, 한 컷에서 놀다 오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우리들의 놀이터가 하나 더 생긴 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들의 놀이터. 네, 내 새끼들을 보러 갑니다. 우리들의 새끼들을 보러 갑니다.
반갑습니다. 한 컷 너무 가볍게 그 심플하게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서 영한 컨셉, 트렌디한 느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현수막 현장입니다. 오늘 현수막 현장. 이번 주에 한다고 따로 일부러 말씀은 안 드렸는데 또 이번 주에는 서울에 이제 불꽃축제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일 예정입니다. 홍보 효과가 좀 극대화되고 한동훈 대표님께서 또 복귀를 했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에 이번 주도 진행을 했습니다. 그 현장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동훈 대표님께서 복귀를 하셨어도 다양한 활동들은 저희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이어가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겠지요. 아, 너무 늦게 켰네요.
한동훈 대표님 만나러 한컷 좋아요. 네, 직접 댓글도 달아주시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 보이시죠? 차 때문에. 네, 한컷 가입하신 분들 손 올려주세요. 손 들어주세요. 아유, 여기 현수막이 있네요. 이야, 보수 어게인 한동훈. 보수 어게인. 어게인. 어, 다들 가입 다들 하셨네요. 잘 하셨습니다. 회원수가 급증해가지고 서버가 마비됐다고 하죠. 여기 대학가라서 길거리에서 술 먹는 친구들이. 아유, 최정희님, 차순자님, 자유구독료 감사합니다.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오, 여러분들 글 썼는데 대, 대표님께서 직접 댓글 달아주셨어요? 기분이 좋, 좋으시겠습니다. 저도 현수막 운동을 조금 보냈어요. 네, 제가 이번에, 이번 주는 뭐 특별하게 요청은 드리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응원 주시는 분들 큰 도움이 되고요. 자, 이번 주도 여기 학생들이 가장 많은 저기 이제 버스 정류장에서 다 보죠. 돌아올 때까지 밥 안 먹는 중. 서울 돌아올 때까지. 지금 거제도에 계시잖아요. 일부러 문구는 계속 썼어요. 왜냐면 중앙정치 복귀하신 게 아니다 보니까. 이 사진 참 마음에 들죠. 와, 여기는 확실히 대학가라서 이 시간에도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그는 거제에서 열심히 하고 종이는 또 여기서 열심히. 현수막은 계속해도 좋아요. 왜냐면 국힘이든 민주당이든 선거 때마다 현수막에 돈을 수억 원씩 쓰면서 홍보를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미 국회의원인데도 하잖아요. 여기에 진짜 유동인구 많은 사거리 아시죠? 색깔이 짱짱해서 네, 다음 주는 한 컷 관련된 현수막을 제작을 해볼까 고민 중입니다. 오, 차가 무섭게 돌진하네. 오늘은 여기도 좋아요. 오늘 가입 안 되신 분들은 내일 해보세요. 지금 서버 과부하 때문에 이메일 인증이 에러로 뜨는 건데 그게 뭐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못하는 게 아닙니다. 뭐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쪽까지도 딸 <laughs> 여기 조계종 이번에 누구죠? 장동혁 때문에 또 국민의힘이 욕을 먹는데 자연스럽게 여, 이 옆에도 한동훈 홍보. 굉장히 자연, 자유, 자연스럽게 같이 있어. 굉장히 자연스럽게 같이 있죠. 좋습니다. 네, 지금 인증 안 되는 거 여러분들 뭐 잘못한 게 아니라 실제로 에러가 나고 있습니다. 공지사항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한번, 너 뭐 하루 급할 건 없으니까요. 내일 한번 일어나시고 하면은 또 해결이 돼 있을 수 있으니까요. 지금 벌써 새벽이니 내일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입 안 되시는 분들은 지메일로 하면 된다고 하네요. 구글 지메일, 여러분들 유튜브 로그인하신.
여기랑 이번에는 저기, 아, 지역을 말하면 안 되겠다. 내일 아침에 그 여의도 불꽃축제 주변에 한 것을 좀 보여드릴게요. 내일 백만 명이 모입니다. 백만 명이 모이는 그곳에, 그곳에. 네, 한꺼번에 수십만 명이 가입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메일이 없는 사람은 가입 못하나요? 이메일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요즘? 본인께서 지금 여기 유튜브에 채팅 치고 있으면 지메일이 있는 건데. 네, 다행스럽게도 정말 많은 분들이 하루 사이에 가입을 했다고 하네요. 대단한 인기입니다. 대단한 인기입니다. 아, 여기는 진짜 새벽에도 이렇게 사람이 많네요. 와, 외국인들이 진짜 많아졌다, 대한민국에. 네, 버스 정류장에서도 잘 보이네요.
네, 좋습니다. 저는 오늘 두 포인트 정도 더 있거든요. 거기를 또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내일 아침에 그 불꽃축제 하는 순복음교회 주변에서 한번 방송을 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일 부 다, 다음 주는 한 컷 홍보하는 현수막을 제작을 해야겠네요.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오전에 한번 방송 킬게요. 다른 현장에서 거기서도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자유구독료 보내주신 분들 한 번 한 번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